오늘은 뛰어가는 왕눈이 로봇 자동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작 시간은 약 20분에서 30분 소요됩니다. 제품 크기는 가로 10.5cm, 세로 8.5cm, 높이 14cm입니다. 작동 원리로 건전지를 건전지 끼우개에 끼우고 스위치를 켜면 모터의 전류가 흐르면서 바퀴가 돌아가게 되고 왕눈이 로봇 자동차가 앞으로 가게 됩니다. 귀엽게 뛰어가는 왕눈이 로봇 자동차를 만들어 봅시다. 제품 구성으로 모터, 나무판 3PCS, 스트립 공구, 공예용 철사, 케이블 타이, 건전지 끼우개, 고무링, 목공용 접착제, 긴 철봉, 바퀴 4세트, S자 철봉, 양면 테이프, 눈알 스티커가 필요합니다. AA 건전지 2개를 사용하며 건전지는 별매입니다. 왕눈이 로봇 자동차를 제작하는 첫 번째 방법은 영상처럼 나무 조각들을 목공용 접착제를 이용하여 접착합니다. 나무 조각들이 접착될 때까지 충분히 기다려줍니다. 목공용 접착제를 먹거나 장난치는 용도로 사용하지 마세요. 두 번째로 건전지 끼우개의 전선을 모터와 연결합니다. 세 번째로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모터와 건전지 끼우개를 나무판에 붙여줍니다. 네 번째로 모터의 양옆에 S자 철봉을 끼워줍니다. 뒤쪽 나무판의 구멍에 긴 철봉을 넣고 고무링으로 고정시켜줍니다. 다섯 번째로 철봉에 각각 바퀴를 끼워줍니다.
여섯 번째로 위쪽 나무판의 구멍에 공예용 철사를 끼워줍니다. 공예용 철사를 구부려 모양을 만들어주고 적당한 길이로 잘라줍니다. 일곱 번째로 스티로폼 구에 눈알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눈알 스티커를 붙인 스티로폼 구를 공예용 철사에 끼워줍니다. 케이블 타이로 건전지 끼우개의 전선을 정리해줍니다. 건전지 끼우개에 AA 건전지를 넣고 스위치를 켜면 뛰어가는 왕눈이 로봇 자동차가 완성됩니다. 뛰어가는 왕눈이 로봇 자동차가 완성되었습니다. 참고사항으로 자동차가 뒤로 갈 경우 모터에 연결된 건전지 끼우개의 전선의 위치를 바꿔 연결해 봅시다. 모터란 회전력을 발생시키는 기계로 흔히 전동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전기 에너지를 기계 에너지로 바꾸는 기계를 모터라고 합니다.